상산 합격 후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수강생은요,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합격한 수강생이거든요. 읽어보겠습니다. 심평원, 즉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죠. 결과 떴습니다. 마지막 커트라인을 걸쳐서 겨우 합격했네요. 면접 잘 보고 오겠습니다. 라고 했습니다. 크크크, good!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했습니다. 이 친구요, 붙었어요. 최종 면접까지 붙었거든요. 즉 무슨 말이냐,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요, 허들제였나 봐요. 그래서요, 커트라인에 걸쳐서 필기를 붙었음에도 불구하고요, 최종 면접까지 붙은 그런 수강생이거든요. 잠깐만요. 제가 바로 이어서 하나를 더 보여드려 볼게요. 여기 보시죠. 이건데요. 보세요. 필기시험 결과이고요. 총점이 가, 가산점 포함해서 육십육 점을 받은 수강생이거든요. 지원 분야 커트는 육십일 점 오 점이고요. 꽤 넉넉하게 붙었잖아요. 됐죠? 똑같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에요. 선생님, 심평원 붙었어요 라 그랬어요. 이렇게요. 제가 그 점수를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려고 여기다가도 놨고요. 됐죠? 음. 그런데요, 이 친구는요, 최종 면접에서 떨어졌어요. 허들제였나 봐요. <laughs> 제가 웃으면 안 되는데, 어, 앞에 친구는요, 이 친구보다 점수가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 면접까지 잘 가서 합격을 했고요. 이 친구는요, 합격하지 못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. 엔씨에스는요, 물론 첫 번째 필기니까 굉장히 중요하죠. 왜냐하면 면접까지 가지도 못할 수 있으니까. 그런데요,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, 어, 허들식의 시험인데도 불구하고요, 본인이, 어, 오해하는 거죠. 이거 엔씨에스 내가 득점을 많이 못했으니까 최종 합격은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 채용 과정을 정확히 검토하셔야죠. 만약에 그 예를 들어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면접이 백 퍼센트 주고 그 다음에 필기 점수를 오십 퍼센트 주는 경우도 있어요. 뭐 그런 경우라면요, 조금 영향을 받겠죠. 그런데 계속 요 과정마다 따로따로 점수를 매긴다라면요, 상관없잖아요. 붙기만 하면 되지. 이런 과정을 잘 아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셔가지고요, 그냥 대충 임하시는 거죠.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두 경우를 비교해 보면은요, 최종 합격자는 여기였거든요. 이해되시겠죠? 어, 그러니까 요 프로세스를 잘 기억하시면서 이런 채용 과정에 임하시죠. 아시겠죠?